나도 물떠.
둘, 네 개, 네 통이면 될 것 같아, 그치?
이거 이거? 응.
자기는 매운 거?
아.
이건 아빠.
나도 빨간
라면 볶기?
그거 매운데?
이거는 매워.
예전엔
네가 예전에 언제 먹어봤어, 이거를?
아니 예전에는
그럼 매울 수도 있으니까 짜장을 하나 더 사갈까? 큰 거를? 저 짜파게티 큰 거를 하나 사.
앙아
하고, 엄마는 이거.
아빠 무슨
치토스 담고. 로아, 로아, 로아 가자. 안 담아도 돼?
너무 큰데 양파링?
자기가 먹고 싶은 맛으로 골라서 넣어요.
아니야?
로아는 어떤 거?
예, 나도 망고.
아, 골랐어? 갖다 카트에 담아. 엄마도 망고.
아, 나 파인애플 살 건데.
<laughs> 가, 이제 얼른. 넘어져, 뒤로 가다.
미나 그거.
<laughs>
이제 앉아.
크로바 아니야, 크로바?
어, 네잎클로버.
꽃.
아, 얘도 똑같은데 얘.
네잎크로바. 얘 조금 두꺼운 거고.
아, 나 원숭이인 줄 알았어.
잠깐만 봐.
나는 이거.
응.
그래서 있나?
로아 조심.
안, 응, 네, 네, 먹어, 먹어.
하나 먹어도 돼? 이게 별로 아니야.
앙아, 말 안 돼.
맨날 뭐 우리 시키면은 뭐 물물교환이야. 맨날 <laughs> 서로 한 입씩. <laughs>
앙아, 또?
자, 앉아서 먹어 이제. 왔다 갔다 하다 쏟아. 컵 조심해, 깨지면 안 돼. 다야, 제 컵 좀 잘 잡아줘.
맛있어.
맛있어?
나만
이거 형아 거 로아가 다 먹은 거야 이거. <laughs>
따뜻하려나?
어이, 어, 먹어.
차가우려나?
33도로 해달라고 했어.
헐, 대박.
물 온도를 선택할 수가 있어.
너무 뜨거운데, 그러면?
아니야, 33도면은 안 뜨거워. <laughs>
엄마 발은 왜 안 찍어?
엄마 발 너무 못생겼어.
아니야.
밑에서 변한대, 참.
뭐야, 저쪽에 한 마리 더 있다.
아, 이뻐.
엄마, 여기 맥도날드 있어.
메뚜라미.
메뚜기도 아니고 귀뚜라미도 아니고 메뚜라미는 뭐야.
왜 저기 있어? 엄마, 비행기다.
비행기 달래.
기다려봐.
됐다! 오!
가만히 있어. 이렇게 붙여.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
로아는 하나만 하고 다하랑 미나가 두 개를 해야 돼.
네.
아, 이쪽으로 할 거야?
이렇게 쫙 펴. 쫙 펴. 손가락 이걸 쫙 펴. <laughs> 로아야, 손가락 쫙 펴는 게 힘들어?
자.
주아야! 수박 옆에다 세워놔, 수박! 진짜 수박은 그냥 인테리어네. 이거 우리 그냥 집에 갖다 깔아놔야 되겠다, 그냥.
와. 여기 앉아야 돼.
튜브 하나도 안 가지노라. 튜브 괜히 가져왔어.
이쪽으로 당기고.
응, 그늘로 땡기자, 조금.
엄마 이게 너무 커서 안 들어가.
안 들어가.
니나 아빠.
로아 꽉 잡아. 어우, 너무 세.
아빠. 미라, 왜 잡고 있어? 아빠 말 안 돼.
많이 안 돼.
아빠 말 안 돼.
아니, 안 했어.
미랑이가 로아 잡고 있으면 괜찮아?
많이 안 돼.
왜 안 무섭지? 민영아가 로아 잡고 있으니까 안 떨어져? 니나 멍멍 봐. 멍멍? 아, 멍멍이 볼 거야? 멍멍이 보고 싶어. 멍멍 바이.
응, 에어컨 다 꺼서 추워.
엄마, 오렌지 파이.
뜯어주라.
줘봐, 왜 못 뜯어?
여기 자수면 안 돼?
안 돼.
알았어.
응, 왜?
너무 비싸.
사면 얼만데?
<laughs>
알았어. 어이!
메로나, 메로나, 메로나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치우지.
맞아, 이거 메로나야. 나 이거 거의 메로나야.
콘칩 메론칩.
응.
엄마 이거 한 입 먹어. 뭐가 있어?
엄마 안 먹어도 엄마 것도 있어.
알았어, 이렇게 먹어.
엄마 망고 젤리 샀잖아. 니네 먹어.
난 파인애플 들어있다.
나 지금 줄이니까.
아,
이 귤만 어떻게 뺐대? 빼기 힘들 텐데.
맛있어?
응. 말고 젤리 들어있어, 알로에. 옛날에 그 알로에 젤리 그거 되게 맛있었는데.
나랑
됐어.
엄마 나도 안. 딸, 니나 나도 칼.
나뽕.
나 뭐.
자, 옛날에 수영.
엄마 이거 오렌지배 하나만 더 뜯어줘라, 주아야.
응.
먹지 마.
이번에 한 번만 바꿨어요.
짜원이가 수영학원 다닐 때도 맨날 티셔츠 안 입었는데.
이거 먹지 마.
근데 추워가지고 거기에서는.
나 춥다고 나와서 입었어.
자, 이거 이렇게.
아, 그래? 메론 진짜 메론해.
이거 다 뜯어야지.
어머, 다 먹었어 그거?
나 그럼 이제 꺼내주려고.
진짜 잘 먹어 로아. 저거 내 거야. 지 거 먹고 또 먹는 거야. 진짜 잘 먹어. 근데 이거 메론킥은 별로 맛 없지 않아?
뭐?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?
나 되게 맛있는데.
아, 그래?
아.
바나나 킥이 더 맛있어 그냥. <laughs> 봤어? 아빠 넘어지는 거 봤어? <laughs> 아빠 넘어지는 거 못 봤어?
못 봤어.
<laughs> 유니콘도 퇴장이야? 다 퇴장이야.
나갈 거야?
이주아 차를 빼고 미나한테 미나 큰형한테 줘야지 짜장면 빼고. 얘 혼자 잘 노네. <laughs> 재밌어?
응. 응.
극장처럼 불 다 꺼버린 거야?
응. 엄마 그것도.
인사이드 아웃 2야.
우리 극장에서 봤던 거네?
응.
응.
로아야, 아저씨 같아, 아저씨.
엄마 너 왜 옷 벗었어?
로아 아저씨?
너 왜 옷 벗었어?
쟤 눈 감고 잘한다? 쟤 봐봐, 쟤 봐봐, 쟤.
엄마.
미나 잡았다! 이제 미나 술래.
1987 6543 210 땡! 쟤 도망가는 것 봐, 쟤 도망가는 것 봐.
로아가 큰형아 잡으러 가는 것 같아. 너 다야, 네가 로아한테 잡힐 것 같아. 잡혔어! <laughs>
로아, 너 이거 만지면 큰일 나.
라면 만지면 안 돼, 뜨거워.
네. 매운 게 안 매워.
매운 게 안 매워?
응. 뭐 소스 다는
자, 다야 이거 넣고.
شوفي براسي
잘 먹겠습니다.
먹어.
سبا وزما.
맛있어?
응.
안 매워?
پهلوان پهلوان
매우면 짜파게티 먹어.
응.
저 짜파게티 같이 먹어 다.
응.
지금은 뜨거워서 어차피 아무것도 못 먹어. <laughs>
얘는 벌써 다 먹고 간다, 야.
별로 맵지 않네.
엄마 물 없어 매워.
물 있어, 물 줄게.
솔직히 다 나니까 매워.
봐봐, 엄마가 맵다고 했잖아. 짜파게티 먹어, 짜파게티.
이거. 짜파게티 여기다 넣어놓을게.
왜 그래, 로아니? 왜 뭐가 그렇게 급해서?
어? 오징어가 그대로 들어가 있네.
우와.
엄마 이거 보기만 해도 진짜 매워.
왜 이렇게 매운 거 먹지 말라니까.
아, 먹고 줘.
매워서 다리 왜?
로아야, 얼른. 솔직하게 말했는데
너도 지금 얼굴도 빨개. 너 매워가지고.
얼굴 되게 빨개.
얼굴 되게 빨개. 왜 이렇게 매운 걸 먹어? 아유, 너 이제 속 아프다, 좀 있으면.
하나, 나.
오늘 말고 내일이냐 다.
쟤네 줘. 저 미나. 미나야, 복숭아 먹어. 복숭아 7개 가져왔는데 집에서. 이제 매우니까 애들이 다 먹네.
너 복숭아 먹으러 와.
지금 몇 시야?
지금 9시 15분.
10시?
더 놀아, 그러면. 안 무섭지? 엄마 방에 가 있는다. 괜찮아, 안 무서워? 어. 얘들아, 이거 먹고 양치지?
아니 그냥 웃음 참기 영상 나오는 거.
응.
화로는 예쁘게 안 나온다. 실제로 진짜 예쁜데.
쪼.
다리 이미나 따라오.
다리 따라와. 너무 예쁘지?
엄마 다리 개 졸라만 따라오고.
밤 되니까 더 이뻐.
엄마.
하나, 둘, 셋. 멋진 포즈.
고양이 만져도 돼?
너도 찍어달라고 한 거야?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야, 깜짝이야. 깜짝이야. 엄마 너무 놀랬어. 아유, 엄마 옆에, 너무 가까이 있었어.
엄마 고양이 만져도 돼?
안 돼.
물 수도 있어.
할켜.
몇 자리야?
엄마 엄청 좋아.
아, 라니, 하지 마.
나 무서워.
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 이제 잡는 거야, 아빠.
엄마 재밌잖아.
무더워? 이제 들어가자, 그러면. 그래도 밤에 산책하니까 좋은데? 진짜 예쁘다, 그치?
이거 열어.
열어봐봐.
스프? 떡국.
떡국! 열어, 열어, 다야 먹게.
뭐야?
곰탕. 숭늉인가? 곰탕이야? 와, 진짜 예쁘다, 그치?
민아 말았대?
먹었대.
잘 먹겠습니다.
뭐부터 먹을까?
나랑 나도.
고맙다.
로한 키위부터 먹을 거야?
이게 뭐지?
케이크야? 아, 후식으로 먹는 거네, 케이크.
그런 거. 아, 먹지 말자, 지금.
한 입에 먹을 수 있을까?
응.
응.
와, 맛있어?
응.
먹방게.
커 안 돼. 로아는 잘라줄게.
그냥 피자 같아.
엄마 샌드위치. 재미분 빼고.
맛있다.
엄마 나도.
로아 먹어. 이거 먹고.
나랑 말한테.
엄마가 집에서 해주는 그 토스트랑 똑같아.
엄마 이거 그냥 피자야.
엄마한테. 로아도 줘요.
맛있고.
미나 뭐 줘?
이거 먹.
아, 엄마 먹으라고? 고마워.
토마토야.
왜?
얇게 위에 있는 줄 알았잖아. 두꺼워. 안에 박혀있어.
아, 소세지가?
나도 들어가.
고기 잘라줄게.
응.
맛있어? <laughs> 너무 맛있다, 그치?
응. 응.
<laughs> 들어가봐. <laughs>
엄마, 귀여워.
엄마 먼저 들어갈게, 그러면. 어머, 얘 너무 이쁘다.
야, 진짜 귀여워.
얘 너무 이뻐. 어머머, 쟤 코 실룩실룩거려. 너무 이쁘다.